어, 미션 뭐야? 아, 오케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뭔가 방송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안 돼. 방송 보고 계시죠? 어? 죄송해요. 일 대일 한 판 재밌게 가시죠. 아, 뭔가 보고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의심, 의심병이 걸렸나? 아니, 아옥스가 갑자기 공방에서, 아, 큰일났다. 이러면. 에이, 아니, 부스 끄는 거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어, 떨어지셨다. 근데 이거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의식을 많이 해서. 오늘 이분 잘하시는데? 아, 부스 없다. 아, 잠깐만, 너무 잘해. 아, 못 떨궜다. <laughs> 안 돼! 아, 이분 안 돼. 너무 잘해. 너무 다 예상한단 말이야. 너무 잘해서 안 돼. 아, 좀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안 되겠다. 저한테 당해주실 분 구합니다. <laughs> 네, 제가 팬서비스로 스탑 해드리겠습니다. 선수에게 맞는 스탑 흔치 않아. 스탑 맞고 떨어지는 것도 명예로운 죽음이란 말이야. 오케이, 성공! 떨궜어. 우리 감사합니다, 전병화 선생님님. 제가 미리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오천 원. 그래서 제가 성공하게, 성공하게 해주셨으니까 리액션으로 계속 공격할게요. 이 기회 흔치 않습니다. 오, 스탑 뭐야? 안되지. 설마 이분도 하시는 거 아니야? 와! 어씨, 막혔어. 어, 떨어지셨다. 제가 팬서비스로 당해드렸습니다.
못 맞췄지로.
아, 너무 아웃코스 타시는데? 질 순 없지. 캡처 당한다. 프로는 다르시네. 감사합니다.